색깔을 보여줄지는 경기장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랄레스. 로치나. 그대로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캉테가 움직입니다. 바르디. 자, 모랄레스인데요. 안토니오 루나. 동료를 잘 봤습니다. 좋은 크로스. 자, 수비수들은 이렇게 담대하게 끊어내야죠. 바르디. 이게 뭔가요? 전혀 높낮이 조절이 되지 않았습니다.
뭐 완전히 빗나간 슈팅이 돼버렸습니다. 뭐 잘못 맞았습니다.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슛! 아, 지금은 그냥 하늘로 솟구치는 슈팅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역시 압박 능력이 좋은 팀인데요. 태클 들어갔습니다.
아, 좋습니다. 상대 진영에서 높은 위치 압박 좋습니다.
찬스죠? 아이고, 지금은 뭐 너무 많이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모랄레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 오늘
슈팅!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보입니다. 슛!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만 빗나갑니다.
네, 조금 더 집중해야죠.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유효 슈팅이 되지 못했어요. 공 잡는 루벤 로치나. 슛! 어디로 차나요? 네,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은골로 캉테. 루벤 로치나. 골킥이 선언됐죠? 네, 공 나갔습니다. 은골로 캉테.
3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완전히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기가 막힌 선방이군요. 잔루이지 돈나룸마.
야, 정말 이건 뭐
바르디. 아, 네. 공에 운이 따르지 않습니다. 전반 후반전 킥오프입니다. 레반테가 시작합니다. 샤키리. 레반테의 공격. 좋은 기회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샤키리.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자, 올라가죠.
샤키리인데요. 공 나갑니다. 골킥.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바르디. 제이슨. 아, 볼 컨트롤 좋은데요. 골키퍼.
네, 뭐 든든한 키퍼네요.
마킹에게 따돌립니다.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상대팀이 시스템 변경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에 따른 또 대응 전술을 준비해야죠. 아, 수비적으로 바꾸네요. 감독 입장에서는 실점하지 않고 지금 스코어로 그대로 끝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샤키리. 찬스죠. 좋은 타이밍 태클. 아, 좋은 클리어링. 라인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바르사의 스로인. 쿨리소. 자, 자기 진영에서 공을 뺏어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하나 만들어 봐야죠.
바르디. 공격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코너킥 기회.
코너킥 그대로 막혔습니다. 자, 공격하던 팀이 이제는 방어를 해야겠습니다.
자, 올라가죠.
공중에서 헤더! 크로스바 맞고 다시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경기 막판에 기적 같은 골이 들어갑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이게 바로 축구입니다. 완벽한 쐐기골입니다. 사실상 게임은 이제 끝났네요.
끊어냈습니다. 좋은 지역이에요.
네, 아주 좋은 커팅이네요. 바로 공격 전환 가능하거든요.
바르디, 안데르 에레라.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 캄파냐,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처리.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